군발두통은 강력한 통증을 일으키는 두통으로 주로 남성에게서 나타난다. 몸의 생체 시계를 주관하는 뇌의 시상 하부가 자극을 받아 얼굴 감각을 담당하는 삼 차 신경과 주변 혈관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통증이 시작되면 십 분 안에 최고 강도에 이르며 한두 시간 지속된다.
군발두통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순우리말로 하면 떼두통이거든요. 그래서 떼를 지어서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달 정도 몰아서 두통이 있고 열한 달은, 나머지 열한 달은 두, 통증이 없는 거죠. 편두통 같은 경우는 반나절 이상 두통이 지속되는 반면에 이제 군발두통은 굉장히 짧아요. 한두 시간이면 두통이 끝납니다. 한두 시간이지만은 두통 강도는 모든 두통 중에서, 모든 일 차 두통 중에서 가장 심해서 그래서 이 두통을 자살 두통이라고도 부르는 거거든요.